연습문제 3번 5개나 풀어야 돼요. 빨리 봅시다. 1번부터 간단히 하시오. 다 2, 32, 64, 2로 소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다 간단히 해줄게. 첫 번째 거 <clears throat> 세제곱근 2의 6제곱은 일단 가만히 두고요. 나누기 5제곱근 32의 제곱. 32는 소인수분해하면 몇이야? 5제곱근 32는 소인수분해했을 때 2의 5제곱인가? 그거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세제곱근 안에 제곱이 있어. 세제곱근 안에 제곱이 있으면 어떻게 하자고 그랬죠? 여기 있는 세제곱근이랑 여기 있는 제곱근이랑 곱할 수 있다 그랬지. 6제곱근. 64는 소인수분해하면 2의 6제곱. 세제곱근 2의 6제곱. 그 다음에 이거 다 어떻게 분수를 할까요? 분수를 합시다. 세제곱근 2의 6제곱은 3, 6 약분하면 3, 6 약분하면 2의 제곱. 아, 분수를 할 필요가 없구나. 그 다음에 나누기 얘는 여기 있는 5제곱이랑 5제곱이랑 약분되겠죠? 그러면 남는 거는 여기 제곱만 남으니까 2의 제곱. 여기도 6, 6 약분되니까 6, 6 약분되고 여기는 5, 5 약분되고 3, 2, 6으로 약분되고 얘는 그러면 2 곱하기 6, 6 약분하면 제곱근이 벗겨지는 거죠. 루트가 벗겨지면서 2만 남을 거고 얘는 2의 제곱 나누기 2의 제곱 밑이 같을 때 나누기야. 지수끼리 빼는 거죠. 그러면은 2의 0제곱. 2의 0제곱은 몇이야? 1. 1 더하기 4 해서 1번은 정리하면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제곱근이 엄청 크게 하나 있고 그 안에 16의 제곱 더하기 4의 5제곱. 그러면 다 2로 일단 바꿉시다. 16은 2의 4제곱, 4제곱의 제곱이니까 8제곱. 16의 제곱은 2의 8제곱이 되고 더하기 4는 2의 제곱, 2의 제곱의 5제곱이죠? 2의 제곱의 5제곱이니까 2의 10제곱. 다음 분모는 8의 4제곱, 2의 2, 4, 4, 2, 8. 세제곱의 4제곱이니까 4, 3, 12제곱. 더하기 4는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의 5제곱이네. 2의 제곱의 5제곱.
그러면 2의 10제곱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건 뭐 밑이 같긴 하지만 곱하기도 아니고 나누기도 아니야. 더하기야. 지수 법칙이 있나요? 없죠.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해? 지수 법칙도 없는데 우리는 묶을 수 있죠. 여기는 2가 8개 있고 여기는 2가 10개 있어. 그러면은 몇 개로 묶을 수 있어? 2를 8개로 묶을 수 있네. 2를 8개로 묶으면 여기서 남는 거는 1만 남고요. 여기서 남는 거는 2가 2개, 2의 제곱이 남고, 분모도 2의 12제곱이랑 2의 10제곱이야. 뭐야? 그러면은 2를 10개, 2의 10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그럼 여기서 남는 거는 1, 첫 번째 항에서 남는 건 2의 제곱. 이렇게 묶어놓고 봤더니 어때? 약분되는 게 보이죠? 1 플러스 2의 제곱, 1 플러스 2의 제곱이 싹 약분되고, 여기는 밑이 같고 나누기잖아. 그럼 지수 법칙 이용할 수 있죠? 지수 법칙 이용하면 8 빼기 10, 얘는 정리하면 뭐가 돼요? 루트 2의 8 빼기 10 마이너스 2제곱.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란 얘기는 여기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 2, 마이너스 2, 여기 2가 생략되어 있잖아. 2. 여기 원래 2가 있는 거라고. 그럼 여기 있는 2랑 2랑 약분하면 남는 거는 2의 마이너스 1제곱 2분의 1이 되겠네요. 2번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4제곱근 안에 81a. 요거 이렇게 끊어서 볼게요. 여기를 끊어서 4제곱근 81은 9, 9, 81이니까 3의 4제곱 곱하기 a, 여기까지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루트 안에 루트가 또 있는 거야. 4제곱근 안에 루트가 있어요. 그럼 여기 있는 제곱근이랑 여기 있는 제곱근이랑 곱할 수 있다고 그랬어. 맞죠? 그러면은 2, 4, 8제곱근 안에는 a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가 있고 8제곱근 a 3이네요. 8제곱근 a의 세제곱. 그러면은 지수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 지수로 바꿔서 해봅시다. 얘는 4, 밖에 있는 거듭제곱근은 분모로 간다 그랬지, 지수에. 그럼 얘는 3의 1제곱 곱하기 a의 4분의 1제곱. 그 다음에 얘는 a의 8분의 1제곱 나누기 얘는 a의 8분의 3제곱. 그럼 지수 법칙을 여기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다고. 3 곱하기 밑이 다 a잖아. A, A, A. 그럼 곱하기일 때는 여기 곱하기니까 곱하기일 땐 지수끼리 더하고 나누기일 땐 지수끼리 빼면 되잖아. 그럼 얘는 8분의 2 통분해 준 거예요. 8분의 2 더하기 8분의 1 빼기 8분의 3. 이거 계산하면 몇이에요? 8분의 3이 되니까 0이네. 어머, 지수가 0이야? 그럼 1이 되는 거죠. 그럼 3번의 답은 3이 되네요. 4번.
2분의 1 6제곱근 4는 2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세제곱근 16은 4, 4, 16이니까 2의 4제곱 플러스 세제곱근 마이너스 4분의 1, 그럼 마이너스 뭐라고 쓸까? 2분의 1의 제곱이라고 씁시다. 아니, 틀렸네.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아니라 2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죠. 아까처럼 쓰면은 마이너스도 같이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잖아. 그러면 이게 안 나오죠. 마이너스 4분의 1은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그러면은 일단 보자. 6제곱근, 세제곱근, 세제곱근. 근데 이게 그 뭐야, 지수 법칙을 사용할 수가 없는 게 다 더하기란 말이야. 그럼 묶어줘야 되는데 일단 얘는 약분이 돼. 세제곱근. 근데 얘는 약분이 안 되고, 다 세제곱근이구나. 그럼 약분 안 되고 세제곱근, 세제곱근, 얘 약분하면 세제곱근. 그럼 약분해서 할까요? 지수로 바꿉시다. 쌤은 지수가 편하더라고. 2분의 1 곱하기 요거 6 분모로 가잖아. 지수의 분모. 그럼 6분의 2잖아. 약분하면 몇이야? 2의 3분의 1제곱 더하기 얘는 2의 3분의 4제곱, 얘는 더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그럼 얘는 3분의 2제곱, 그치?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의 3분의 2제곱이야. 여기 마이너스가 튀어나오겠죠. 거듭제곱근을 분모, 지수로 바꿔주면서 마이너스 2분의 1의 3분의 2제곱. 여기까지 됐나요? 그리고 얘는 이제 계산을 할 건데 여기 2분의 1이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그리고 곱하기 2의 3분의 1제곱. 그럼 지수끼리 어떻게 주는 거야? 지수끼리 더해주죠. 그럼 몇이에요? 얘가 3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2가 돼. 이 앞에 것만 봤을 때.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잖아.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3분의 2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여기 있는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랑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이랑 똑같네. 근데 마이너스야 얘는. 그럼 둘이 계산돼서 사라지죠. 그럼 누구만 남어? 가운데 것만 남겠네. 2의 3분의 4제곱. 됐나요? 그 다음 5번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5번.
A의 루트 3 제곱의 2루트 3 제곱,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이니까 둘이 곱해주는 거야. A의 루트 3 곱하기 2루트 3은 6, A의 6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 다음에 곱하기 세제곱근 A는 지수로 바꿔줄까요? 여기 있는 세제곱근이 지수의 분모로 가는 성질 까먹으면 안 돼요. 너네들이 직접 풀어서 익숙해져야 돼. 이게 이제 세제곱근 A, 그거의 6제곱이니까 지수끼리 곱해주는 거 아니야. 그럼 얘만 봤을 때 뭐가 돼? A의 3, 2, 6, 그러니까 A의 제곱. 그럼 밑이 다 A죠? 밑이 다 A면서 나누기 곱하기야. 지수 법칙 쓸 수 있겠네요. 6 빼기 3 더하기 2 계산하면 A의 5제곱, 5번은 A의 5제곱. 이렇게 해서 5개를 다 풀었는데 너네들이 직접 풀어봐야 돼.